오, 푸른 순례자여. 그대, 비록 날개 없지만 우리와 같이 깊은 향을 풍기는 꽃을 닮았네.
요정들의 은인이자 요정들의 영원한 친구.
은빛 대지에서 다시 눈 떠주길. 그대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네.
우와, 백합향이 가득해.
반짝반짝 예쁘다.
오, 여기가 요정왕국? 어디부터 구경 가보지? 저기다!
해치!
꽃가루인지 포자가루인지 모를 게 막 날아다니네.
요정들이 세인트릴리 쿠키를 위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세인트릴리 쿠키가 아니었다면 요정왕국은 재앙의 날을 막지 못했을 거예요. 재앙의 날이 도래하면 디저트 세계 전체가 위험에 빠진다는 요정왕 전하의 말에 세인트릴리 쿠키는 한치 망설임도 없이 우릴 도왔어요. 온 힘을 다해서 재앙이 퍼지는 걸 막아줬죠. 비스트 이스트 대륙 바깥에 빛의 힘을 지닌 영웅 쿠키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그런 힘을 가졌을 줄은... 그런 강력한 힘은 요정왕 전하 말고는 처음 봤어요. 지금은 영원한 잠에 빠져버렸지만 그 영혼만큼은 아직도 쿠키 세계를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답니다.
세인트릴리 쿠키의 영혼이 남아있어서 자유의 빛 조각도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었나 봐.
그게 무슨 소리야? 세인트릴리 쿠키의 영혼이 곧 어둠 마녀 쿠키의 영혼이라고.
그럼 요정 쿠키들도 어둠 마녀 쿠키한테 속고 있는 걸까?
재앙의 날을 막기 위해.
이쪽이에요. 여러분의 친구를 다시 만나게 해드릴 수 있어 기뻐요.
정말 세인트릴리 쿠키야?
어둠 마녀 쿠키가 만든 함정일 수도 있잖아. 이번에도 속지는 않을 거야.
퓨어 바닐라 쿠키, 네 도움이 필요해. 세인트릴리 쿠키를 깨워줘. 다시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퓨어 바닐라 쿠키.
날 부르던 목소리. 여기까지 날 이끌어왔구나. 널 찾아달라고.
퓨어 바닐라 쿠키, 넌 어떻게 생각해? 어둠 마녀 쿠키의 함정일까?
모든 소울잼을 차지하려는 어둠마녀 쿠키가 고대 영웅 넷을 쓰러뜨려도 절대 가지지 못할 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자유의 빛이에요. 그걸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쿠키였으면서 다른 쿠키가 되기로 스스로 선택했으니까요. 비스트이스트 숲속에서 우리가 봤던 그 조각들도 여기 잠들어 있는 세인트릴리 쿠키 안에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빛도 어둠 마녀 쿠키가 가질 수 없는 세인트릴리 쿠키의 일부가 분명해요. 하지만 어떻게, 어떻게 사라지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세인트릴리 쿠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은방울맛 쿠키. 바깥 쿠키들을 왕국으로 데려왔다던데.
어, 수은기사 쿠키. 이 쿠키들은 세인트릴리 쿠키의 친구들이야.
바깥 쿠키들을 데려오라는 전하의 명이다.
전하라면 왕이 우리를 부르는 건가?
요정왕이라면 많은 궁금증이 풀리겠어요. 세인트릴리 쿠키에 대해서도, 이 재앙의 날에 대해서도 안내해주세요.
이쪽으로.